짖으니까.
안녕하십니까, 동물의 정원입니다. 자, 제가 한 보름 전에 막 태어난 비숑 새끼라고 새끼들이 막 이렇게 꽁알꽁알 하고 있는 영상을 올렸었는데, 그 새끼들이, 그 아가들이 요렇게 컸습니다. 지금 자, 아주 미남 미녀. 자, 얼굴에 오 쏘리 오 쏘리 쏘리. 자, 얼굴이 아주 예뻐요. 뭔가 푸들 새끼 비슷하면서 오 쏘리 쏘리 얼굴 좀 보여주세요. 뭔가 푸들 새끼 비슷하면서 아주 잘생겼습니다. 얘들은 새끼들이 귀엽다기보다는 잘생겼네요. 음, 둘 다 암컷이었네. 자, 아주 잘생긴 태어난 지 보름된 새끼 비숑들 되겠습니다. 비숑. 아, 그리고 만져보면 모양만 다른 게 아니라 모질도 다릅니다. 이게 뭐랄까, 뭐라고 표현하기가 힘든데 부드럽고 약간 미끌미끌한 느낌? 달라요. 자, 이들 깽깽거리는 건 여전하네요. 보름이 지났어도. 자, 이 비숑들이 어른이 되면 그렇게 뽀글뽀글하고 빠글빠글한 비숑이 되죠. 잘 생겼습니다.